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 흔들릴 때, 흔들릴 때가 자주 오죠. 종종 오잖아요. 근데 흔들릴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시선을 점검하는 겁니다. 나의 시선을. 어, 아삽이 흔들린 이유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바라봤기 때문에 흔들렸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칠 절에 보면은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쪄서 거만하게 눈을 치켜뜨고 다니며 마음에는 헛된 상상이 가득하며, 또 이어서 십이 절도 볼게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은 모두가 악인인데도 신세가 언제나 편하고 재산은 늘어만 가는구나. 아삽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높, 하나님을 높이는 자예요. 그런데 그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악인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악인들의 형통을 지금 거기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 환경이 아니라 사실 시선의 방향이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뭐 어떤 것을 우리의 시선이 향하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중심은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를 바라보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